결혼을 앞둔 예비부부, 예비신랑의 음주운전을 다섯 번이나 본 예비신부의 고민. 결혼을 준비하는 시기는 설렘과 기대가 가득한 시간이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들은 때로는 결혼을 이어가야 할지 멈춰야 할지를 고민하게 만든다. 최근 한 예비 신부가 털어놓은 사연이 많은 생각거리를 던진다. 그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랑이 음주운전을 무려 다섯 차례나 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고 한다. 음주운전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그것은 타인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다. 단 한 번만으로도 위험한데 다섯 번이나 반복한다는 것은 자기 통제력의 부족, 그리고 책임감 결여를 드러내는 신호다. 문제는 이 행위가 단지 법적 처벌의 가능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결혼 생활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데 있다. 결혼은 사랑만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서로의 생활 태도와 가치관, 책임의식이 삶의 기반이 된다. 배우자가 반복적으로 음주운전을 저지른다면 신뢰는 쉽게 무너지고 안전은 위협받으며 재정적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 무엇보다 결혼하면 달라질 거야라는 기대는 현실에서 좀처럼 실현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변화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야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예비부부가 마주해야 할 과제는 명확하다. 문제의 심각성을 직시하고 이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해야 한다는 것이다. 상대방이 진정으로 뉘우치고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행동, 예를 들어 음주 습관을 줄이거나 상담을 받거나 스스로 운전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 결혼은 불안과 걱정을 끊임없이 안고 가는 길이 될 수밖에 없다. 결혼은 행복해지기 위해 선택하는 인생의 중요한 여정이다. 위험과 불안을 감수하며 떠나는 모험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사연은 단순히 한 사람의 고민을 넘어 결혼을 앞둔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내가 선택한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며 안전과 신뢰를 지켜낼 수 있는가? 결국 결혼을 이어갈지 멈출지는 본인의 선택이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다. 상대방의 반복된 음주운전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는 그 선택이 결코 가볍지 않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이다. 우리는 결혼을 통해 행복을 꿈꾼다. 그렇다면 그 시작부터 신뢰와 안전이라는 최소한의 조건이 보장되어야 하지 않을까?